국가인권위원회는 어제 윤석열 대통령의 방어권을 보장하라는 권고안을 확정했습니다. 오늘 결정문을 헌법재판소와 법원, 수사기관에 송부한다는 보도자료도 배포했습니다. 보도자료를 배포한 부서는 김용원 상임위원실입니다. 하지만 보도자료 내용과 달리 인권위는 오늘 오전까지도 결정문을 해당 기관들에 전달하지 못했습니다. 인권위 조사국 직원들이 전달 업무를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인권위 직원들은 제대로 된 자료조사조차 거치지 않은 안건을 통보할 의무가 없다고 항의한 걸로 전해집니다. 한 인권위 관계자는 통상 안건을 조사했던 조사부서가 결정문 전달도 담당한다며 이번 안건은 김용원 위원이 독단적으로 상정한 탓에 어느 조사부서에도 전달할 의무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조사국 직원들은 김용원 위원이 직접 조사에 발의했으니 결정문도 김 의원이 직접 전달.